어, 안녕하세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어머, 긴장 많이 하셨나봐요.
어, 네, 많이 했고, 잠깐만, 이거 몇 시 좀 확실하게.
어, 네. <laughs>
네.
자체 검열.
네, 자체 검열인데 검열을 할 수 없네.
<laughs>
제가, 네, 그,
네. <laughs> 뭐, 걱- 걱정 많이, <laughs> 이마에 걱정 써 계시는데.
네, 네, 걱정 보이시나요?
네, 너무 잘 보여요.
네, 가시죠.
네.
그, 오늘 제가 본사에 진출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왔고요. 일단 가시죠. 네.
네.
오늘 되게 특별한 분과 함께 하는데 저도 좀 찍어주시죠. 특별한 분.
아, 네.
네.
<laughs>
제가 또 나름 그 카메라 촬영팀이, 네, 가시죠. 일단 가시죠.
어머, 횡단보도예요.
네네네, 빨리 가야죠.
<laughs>
카메라 촬영팀이 있는데 오늘 그 좋은, 아주 좋은 분 모시고 촬영하거든요. 감독님이 있어요. 홀에 제가 이 인 유튜브 촬영팀이 <laughs> 생겼습니다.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laughs> 네, 일단은, 네, 일단 가야 되는데 지금 사람들이 맨날 수원에서 촬영하다가 이렇게 진출하니까 많은 분들이 계셔서 조금 끊었다 갔다 끊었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죠? 네.
네.
일단은 한번 가봅시다. <laughs> 오케이.
<laughs>
근데 그거, 뭐, 나 그거 얘기해야 될 것 같아요, 감독님. 그, 저희가 김영편입 공모전 나갔었잖아요.
어떤 거요? 어머, 어머. <laughs>
<laughs> 그래서 저희가 참가상 받았거든요. 참가상 기프티콘 받았는데 그거를 제가 오늘 이거 영상에 넣으려고 해요. 그래서 저희 진짜 열심히 찍었잖아요, 감독님.
어, 네네.
그래가지고 일단은 영상을 한번, 이거는 꼭 제가 홍보하려고 합니다.
<laughs>
영상 큐!
가자. 네, 다 왔어요. 일로 오세요. 보이시나요? 가시죠? 그, 그거 아시죠? 감독님이랑 저랑 웃음소리 진짜 큰 거. <laughs> 우리 음소거해야 돼요. 아시죠? 지금 뭐 할 거냐면 본사에 제 동기가 있거든요. 동기한테 가서 제 동기 컴퓨터로 제 그 출석 체크해야 돼요. 가시죠. 안녕하세요.
무슨
네, 김영편입 맞습니다.
아니, 근데 카메라를 들고 그건 겁나.
아, 아, 네, 저 그 회사 직원이어가지고 오늘 촬영을 해가지고.
금지가 뭐 됐어요. 뭐, 뭐, 뭐 허가증을 내야지.
네?
허가증을 줘야지.
허가증이요? 저희 허가 됐어요.
누가, 누구한테?
어, 네, 본부장님이랑 오늘 촬영해요.
그 허가증이 나,
어, 저 명함 드려야 돼요?
아니, 허가증이 어디 허, 저, 촬영 허가하는 것 같은데.
네, 네네네네.
서명해.
몇 시에요?
지금요?
네.
아, 왜 촬영하는 거예요?
어, 네, 저희 회사 홍보예요.
네. 왜 일명했어요? 왜, 일, 왜, 왜 일명?
네? 어, 네, 일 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보세요. 저희 촬영 못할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아, 떨려. 그, 약간 우리 한번 외치고 할까요?
네. 아.
하나, 둘, 셋. 유튜브, 유튜브 찍으러 왔어요.
어!
미리 와서 인사드리려고.
왜 이렇게 일찍 왔어?
어, 일찍 와서 그 하고 친구랑 그 들고 있거든요. 인테리어 하고 그다음에 제가 저도 식사 네, 두 시 반까지 세 시 반.
아, 아, 아.
세 시 네, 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괜찮아요?
네, 네, 네. 가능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깜짝 놀랐네.
감사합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본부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선물, 서프라이즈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본부장님. 제가 이렇게 본부장님 성함이 더 컸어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인간 화환으로 본부장님께 김영희 본부장님.
아, 아, 감사합니다.
아, 대박. 존경합니다, 본부장님. 자, 여기 네.
아, 자, 제가 이거는 잘 보관을 할게요.
앉아주시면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본부장님.
너무 너무 멋있는 선물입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본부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저는 다시 수원으로 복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너무 즐거운 촬영이었고요. 다시 저는 수원으로 가서 우리 학생분들을 만나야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요. <laughs> 그리고 본부장님 감사합니다. 그리고 또 윤정현 원장님, 또 박종훈 부원장님 비롯해서 저희 수원 식구분들 좋은 기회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희 회사, 네, <laughs> 고민하시고 계신 <laughs> 취준생분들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네, 또 뭐 좋은 게 있으면은 또 좋은 영상으로 한번 회사 홍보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저는 다시 수원으로 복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나중에 또 다음 유튜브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